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저번에 알려드렸던 그 흉골, 흉골 부위를 풀어내는 걸 말씀드렸죠. 네, 열심히 하고 계시죠? 네, 오늘은 흉골과 함께 이 붙어있는 늑골 사이에 있는 노폐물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우리가 어, 흉골에는 폐와 관련된 노폐물이 많이 쌓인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근데 이 늑골 사이에는 어, 심장, 그리고 간, 위장, 폐, 이런 다양한 장기들이 그 대사물질인 노폐물들이 여기에 쌓여 있어요. 자, 이것들을 우리가 풀지 않고 그냥 잔다. 아, 그러고 나서 상쾌한 아침을 어, 원한다는 것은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. 네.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말끔히 이렇게 씻어낸다. 그러니까 몸속 샤워를 하고 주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. 몸속 샤워를 어떻게 하느냐. 특히 이 가슴 부위에 몸속 샤워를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. 오늘도 음, 모형을 먼저 보실게요. 자, 모형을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? 여기 흉골이 있어요. 네. 이 흉골 옆에 이 붙어 있는 게 늑골이라는 거예요. 네, 이 늑골은 다른 말로 우리가 가슴뼈 또는 갈비뼈라고도 하죠. 이 가슴뼈, 갈비뼈가 앞쪽에서 보면 이게 몇 개죠? 네, 열 개가 붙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열 개. 물론 뒤쪽에 척추에 붙어 있는 두 개를 합치면 열두 개인데 앞쪽에서 봤을 때는 각각 열 개가 있어요. 자, 어디를 풀어내느냐? 이 흉골에 붙어 있는 이 늑골, 늑골 사이사이를 풀어내시면 됩니다. 네, 아시겠죠? 늑골 사이사이에 뭐가 쌓여있다? 예, 우리 노폐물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거를 풀어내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자, 풀어내는 방법은 어, 저번과 같습니다. 이 손을 이용하면 되고요. 어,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먼저 음, 늑골 중에서 위쪽에 붙어 있는 이 쇄골이라는 게 있어요. 쇄골 아시죠? 쇄골. 자, 이 쇄골 바로 위와 아래를 먼저 풀어냅니다. 네, 한쪽씩 하시면 돼요. 위를 이렇게 꼭 누르면 쇄골 안쪽으로 쏙 들어가죠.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풀어내시면 됩니다. 먼저. 자, 통증이 좀 심하게 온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숨을 하고 길게 내쉬면서 풀면 훨씬 통증이 줄어듭니다. 자, 해보세요.
네, 하시면 이제 아래쪽, 쇄골 아래쪽도 같이 합니다. 네, 이렇게 어느 정도 좀 힘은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약간의 통증을 느끼면서 하시는 게 이게 잘 풀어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너무 이렇게 힘없이 풀면은 잘 노폐물이 잘 풀어지진 않겠죠. 살짝 약간의 통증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풀어내시면 되고요. 네. 그러면 이제 쇄골이 끝났다. 그러면 이제 밑에 늑골 사이사이를 이렇게 내려가면서 풉니다. 먼저 여기서 요 사이를 이렇게 풀어내죠. 이 늑골은 어, 뼈들이 이 뒤쪽 척추랑 늑, 어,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길들이 다 있습니다. 그 사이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제 아픈 부위가 유독 있겠죠. 네, 그 부위는 좀 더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고요. 네, 팔 있는 데까지 쭉 가시면 됩니다. 여기 풀고, 네, 여기도 풀고, 여기, 네, 그 다음에 이렇게, 네, 여기가 더 아프다 그러면 여기 좀 더 오래도록 이렇게 풀어내시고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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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 다음에 여기도 요 아래 있죠. 여기, 여기, 여기도 이렇게 풀어내시고, 가슴 아래까지 이렇게 충분히 다 풀어내시면 이렇게, 네. 이렇게 꼭 눌러서, 꼭 눌러서 이렇게 비비듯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네. 손가락이 아프시다 그런 분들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말아주고 이 부분 있죠. 이 부분을 이렇게 딱 대고, 자, 왼손으로 해볼게요. 요거 이렇게 말아주시고 이 부분을 여기 딱 대시고요. 살짝 눌러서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. 아프면서 시원하죠. 네, 이렇게 시원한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쭉 이렇게 다 풀어내시면 됩니다. 양쪽 다 푸는데 뭐 한 오 분 십 분 정도 걸리겠죠. 네, 이걸 다 풀어내시고요. 네, 자, 다 풀어내셨으면 마지막에 꼭 하시면 좋은 게 있어요. 왜냐면 눈을 감고 숨을 크게 들이쉬고 길게 내쉽니다. 내쉬면서 내가 풀었던 가슴을 느껴봅니다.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쉬고 길게.
이렇게 주무시면 됩니다.